우선은 기역에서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평균 속력은 십오 미터 per second라고 했는데 평균 속력은 나중 속 이분의 나중 속력 더하기 처음
어, 이 글씨의 문제가 아니고, 자, 기호를 좀 씁시다. 기호를. 이거 그럼, 그럼, 그럼 요한테 못 쓰죠? 예. 여기다가 V bar라고 해봐. V bar. 아니면 어, V bar, V하고 위에 짝대기 하나 그어봐. 그거는 예, 이분의 그리고 요 선, 요, 저, 줄, 줄 그어진 거 보이지? 요 줄 안에, 줄 안에다 집어넣어. 글자를 한 줄, 한 줄, 한 줄 짜,
아
쓰는 연습을 해보라니까, 이 사람아. 브이 제로 더하기 V. 자, 해봐.
V는 십이고 브이 제로는 이십이기 때문에 이분의 십 더하기 이십 해가지고 십오 미터 per second로 맞습니다. 얘는 Q에서 가속도의 크기는 오 미터 per second라고 했는데 여기서 <clears throat> 이에이에스는 V제곱 마이너스 브이 제로 제곱 공식을 쓸 시 우선 거리는 삼십 미터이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V는 십이고 브이 제로는 이십이기 때문에 이 식을 풀면 A는 마이너스 오 미터 per second가 나오는데 second 제곱이 나오는데 크기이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서 하면은 오 미터 per second가 맞습니다. Q에서 R까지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은 이 초이다. V는 브이 제로 플러스 에이티 공식을 이 R, R과 Q 구간에서 사용을 하면은 여기서 R, R 구간에서는 공이 정지해 있기 때문에 영은 나중 속도인 십 더하기 가속도인 오, 아니 마이너스 오
잠깐만. 어. 음. 음. 마이너스 오, 그렇지.
곱하기 t이기 때문에 t는 이 초로 D, 디귿도 맞기 때문에 답은 오 번입니다.
오케이. 잘했어.